폐지 줍는 집안이랑은 결혼 못해.
어머, 간호사라니 참 좋네요. 요즘 같은 세상에 든든하죠. 저희 딸 할머니 손에서 컸어요. 폐지 주워서 학비 대주셨어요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죠. 어머니, 왜 그러세요? 그런 집안이랑은 인연 못 맺어. 미나야, 미안해. 내가 잘할게. 아니요, 저희가 뭘 잘못했나요? 준호야, 당장 가자. 여기 더 있을 이유 없어. 폐지 줍는 집안이랑 결혼하면 내 인생 끝장이야. 체면이 밥 먹여줘요? 미나는 사람이에요. 그 여자 선택하면 넌 내 아들 아니야. 그날 이후 준호는 사라졌습니다. 전화도 회사도 집에도. 도망친 걸까요? 아니면 어머니가 숨기고 있는 게 있는 걸까요? 왜 가장 분노한 사람은 늘 가난을 닮은 사람이었을까요?
이야기는 계속됩니다. 화면 터치 두 번 후 다음 이야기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세요.